어우, 덥다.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오늘은 장마도 끝난 개념으로 간만에 이렇게 집에서 햇살을 즐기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비도 안 오고 있어요. 맨날 우중 캠핑만 보여드려서 비 좀 그만 보자 싶은 분들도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오늘은 제가 이렇게 집에서 촬영을 하면서 가져온 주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동안 제가 다녀본 수많은 캠핑장들 중에서 제가 잘 안 가거나 다시는 안 가야지 하는 캠핑장들이 있어요. 그러면 어떤 기준을 가지고 그거를 정하는지, 제 나름의 캠핑장을 고르는 팁, 제 나름의 캠핑장을 고르는 기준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캠핑장을 예약할 때 제가 거르는 캠핑장들이 있어요. 우선 저는 캠핑장 예약 사이트 혹은 예약하는 방식이 구식이면은 좀 꺼려지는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요즘은 자체 사이트나 네이버 예약 등을 통해서 폰 하나만 있으면 예약이 가능한 시대죠. 근데 종종 카페로만 예약되는 곳들이 있어요. 당연히 뭐 사이트나 네이버 예약은 안 되고요. 물론 거기까지는 전 이해를 해요. 이런 곳들은 대부분 뭐 전화로 문의를 받아주신 곳들이 많은데, 심지어는 전화 문의도 안 받는 곳들이 있다란 말이죠. 오로지 카페에 문의글을 남겨놓고 캠핑장 사장님이 그 문의글을 확인하고 답글을 남길 때까지 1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2시간이 걸릴 수도 있는데, 그거를 마냥 지켜보고 있어야만 하는 그 부분이 저는 너무 싫은 거죠. 그러면 일단 저는 그런 곳은 패스합니다. 왜냐하면 방식의 불편함도 있지만 이런 곳은 예전 방식의 운영 방식을 고수하는 곳들이 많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매너 타임에 대한 중요성, 화장실 관리, 그리고 제가 중요시 여기는 몇 가지 포인트들이 안 지켜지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았다. 그래서 저는 애초에 예약을 할 때 이런 카페에서만 예약이 되는 캠핑장은 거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캠핑장에 도착을 했어요. 그럼 제가 가장 먼저 보게 되는 곳이 캠핑장이 어디일까요? 바로 관리동입니다. 관리동에는 캠지기님이 계시겠죠. 어느 캠핑장에 가거나 입실 퇴실 시간이 있어요. 그런데 유독 입퇴실 시간이 지나치게 타이트한 곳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퇴실이 11시면은 10시부터 직원들이 돌아다니면서 11시에 퇴실 시간입니다. 그 시간이 오버되면 오버차지가 있습니다. 벌금 내셔야 돼요. 11시에 나가셔야 돼요. 그렇게 지나가고 나서 방송으로도 계속 나가길 독촉하는 곳들이 있어요. 일단 그런 곳이 있으면 저는 다시는 안 가요. 물론 일요일이나 바쁜 날에는 다음 사이트 손님들이 오기 때문에 제가 눈치껏 알아서 빨리 나가기도 하는데, 10시잖아요. 아직 시간적 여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독촉을 하면 심리적으로 되게 불안하다란 말이죠. 심지어는 제가 10시에 밥을 먹으려 준비하다가 직원분이 11시에 나가야 된다, 지나가면 오버차지 발생한다, 그 얘기를 듣고 밥 먹다 버리고 그냥 기분 나빠서 나간 적도 있고 불안한 마음에 철수한 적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곳은 다음부터는 다시 방문 안 하고 있기도 하고요. 입실의 경우도 입실 시간이 1시나 2시에 입실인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럼 입실 시간이 1시인 곳에 12시 50분에 도착했다 라고 생각을 할게요. 근데 정말 타이트한 곳은 1분이 남았던 10분이 남았던 안 들여보내주세요. 딱 1시가 돼야 자 들어가세요 라고 오픈을 해주는데, 그런 것도 저는 웬만하면 패스해요. 이런 경우는 운영하시는 분이 지나치게 까다로워서 관리하는 수준을 넘어서 손님들한테 눈치를 주는 경우도 있어요. 자기가 세팅해놓은 시설물들 관리는 엄청 타이트한데 반대로 매너 타임이나 다른 부분은 소홀한 경우가 꽤 많거든요. 근데 심지어 캠지기님이 불친절하고 눈치를 준다? 그러면 제가 거기 갈 필요가 없죠. 제가 지켜야 되는 의무를 다 지켰음에도 그분은 자기 의무를 안 하는 거니까요. 예를 들어서 제가 작년 겨울에 일행이랑 방문한 캠핑장이 있는데 거기 사장님이 되게 까다롭게 관리를 하셨거든요. 그때 같이 갔던 일행이 커피를 내려서 다른 사이트 분들한테 무료 나눔 커피 이벤트를 했었는데, 나중에 거기 캠지기님이 보시더니 아, 말씀 좀 해주시지 라고 하면서 자기 매점에서 <laughs> 판매하는 자기 매점발 커피 매출이 떨어질까봐 걱정을 하시면서 저한테 눈치를 주시더라고요. 저희는 그냥 옆 사이트한테 커피를 나눠 드린 것 뿐인데 사소한 거 하나하나 트집을 잡고 눈치를 주시는 걸 보고 캠핑장이 예쁘긴 했지만 다시는 안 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매너 타임을 관리하나 안 하나를 가장 중점적으로 보고 있어요. 물론 앞에 말한 것들도 중요하지만 지금 말한 매너 타임이 저는 캠핑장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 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낮에는 캠핑장에서 대화하고 친구나 일행이랑 놀 수 있어요. 소음이 어느 정도 발생하는 건 저도 이해하고 있습니다. 근데 10시부터는 대부분 매너 타임을 운영하고 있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행락객 분들 아니면 놀러 캠핑장에 가서 친구들이랑 술 먹으러 가는 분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10시든 11시든 미친 듯이 떠든 분들이 많이 생겼어요. 아니, 캠핑장에 술 먹고 좀 놀러 가는 거지 뭘 그렇게 조용하게 있으려고 난리냐. 그럴 거면 모텔이나 집에 얌전히 박혀 있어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캠핑 가는 분들이 꽤 생겼다란 말이죠. 그렇더라도 캠핑장 자체에서 매너 타임을 잘 관리하는 곳이 있어요. 아니면 그냥 방치하는 곳도 있죠. 아, 그래 넌 떠들어라, 난 모르겠다, 이런 캠핑장이 있으면 저는 일단 거릅니다. 뭐 행락객들이 떠들고 약간 진상 캐릭터이신 분들이 있어도 캠지기님이 정말 관리를 잘 하시는 곳은 캠핑장 사장님이 방문해서 아, 저희 매너 타임이 있으니까 꼭 조용해 주세요. 혹은 캠핑장 곳곳에 저희는 매너 타임을 중요시하고 있다. 다른 캠핑 사이트 분들에게 피해를 주면 죄송하지만 페널티를 가하거나 퇴실 조치할 수 있다. 그런 것도 종종 붙여놓는 곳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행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저는 그런 캠핑장은 무조건 제 캠핑장 리스트에 체크를 해놓고 있어요. 그렇지 않은 곳은 절대 안 가죠. 왜냐면은 저는 그곳에 힐링하러 갔기 때문이죠. 10시까지 딴 분이 떠들건 말건 잘 참았는데 그 이후에도 보장이 안 되면 저는 캠핑장에서 스트레스만 가져왔잖아요. 제가 간 이유, 제가 간 시간, 제가 간 노동의 대가, 그 모든 게 힐링으로 들어오지 않으면 가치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곳은 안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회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발 캠핑장에 가서 밤 10시 이후에는 조용히 해주세요. 매너 타임을 꼭 준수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덥다.
어디까지 말씀드렸죠? 그 다음 포인트는 데크 관리예요. 데크 관리가 종종 안 되는 곳들이 있거든요. 저는 데크를 좋아하는데 은근히 데크 사용이 꺼려지기도 해요. 왜냐면 꽤 많은 캠핑장에 데크에 구멍난 곳을 그대로 방치하는 곳들이 많아요. 왜냐면 관리가 잘 안 되고 있기 때문이죠. 물론 무개념적으로 데크 위에서 방염포를 깔지도 않고 받침판을 안 깔고 불멍을 하다가 데크를 태워 먹는 분들이 문제이기도 해요. 근데 그 외에도 오래된 데크나 벌레 등이 나무를 파먹어서 썩은 경우도 꽤 많거든요. 그러다 보면 부득이하게 데크 위에 구멍이 있는 곳들이 종종 있어요. 근데 관리를 잘하는 곳은 거기를 메꾸거나 나무 판을 갈아서 다음 분들이 이용하기 편하게 주기적으로 관리하는 곳들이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캠핑장을 갔는데 그곳에 데크를 구멍이 나 있다, 저는 일단 좀 멈칫할 것 같아요. 최근에도 오랜만에 간 데크 사이트 캠핑장이 있는데 거기에도 구멍이 나 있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야전 침대만 들고 쉘터를 가지고 캠핑을 갔기 때문에 그 위에서 잠을 잤지만 다음에는 다시 한번 방문을 해야 될지 고민할 것 같아요. 아니면 파쇄석 사이트를 이용하겠죠. 제가 왜 그렇게 구멍난 데크 사이트를 싫어하느냐 말씀드리자면, 밤에 아마 데크 위에서 캠핑하신 분들 보면 그라운드 시트를 안 깔고 야전 침대만 깔고 쉘터에서 취침하신 분들이 꽤 많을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그 데크 밑으로 벌레가 들어온 경우도 꽤 많고요. 심지어는 제가 아는 다른 캠퍼분의 경우는 구멍난 데크 사이로 쥐가 들어와서 같이 간 일행분이 다시는 캠핑을 따라오지 않는 트라우마에 쌓여 있다라는 안타까운 사연도 있으니까 저는 일단 그 데크에 구멍이 있으면 다음에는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아니면은 꼭 그라운드 시트를 챙겨가고 있고요. 그 외에 제가 거르는 다른 캠핑장들 경우는 화장실 청소를 중요하게 보고 있어요. 화장실 청소가 평일이든 주말이든 깨끗하게 돼 있는 것 같은 경우는 그만큼 거기 사장님이 관리를 잘하고 관리에 주의를 기울이고 있다라는 걸 뜻하거든요. 그와 반대로 죽어라고 화장실 청소를 안 한 곳이 있어요. 제가 체크인 하자마자 화장실에 가면 막 소변 냄새 아니면 쓰레기가 그대로 방치되어 있고 벌레가 막 돌아다니는 곳이 있는데 그런 곳은 다음에 또 가기가 꺼려집니다. 특히 여름에는 그게 더 심하죠. 이런 곳은 전체적으로 캠지기님들 관리가 소홀한 편이에요. 제가 가본 곳 중에 캠핑장 화장실이 가장 관리가 잘 돼 있는 곳 중 하나가 제가 예전에 소개했던 영월의 캠핑 올라라는 곳이에요. 스페인에서 온 제 친구가 운영하는 캠핑장인데 얼마 전에도 TV에 나왔었죠. 그 친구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화장실 청소를 한번 하고 오후에도 한번 하고 하루에 한 두세 번 화장실 청소를 하는 거예요. 그 정도로 화장실 청소를 깔끔하게 하고 있고요. 사이트에 쓰레기가 없나 어디 뭐 부족한 게 없나 하루 종일 돌아다니면서 관리를 그렇게 열심히 하더라고요. 근데 아쉽게도 이 캠핑장은 계약 문제로 계약 연장이 잘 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8월 말까지만 영업한다 라고 들었습니다. 그 외에 또 생각나는 곳은 제가 요즘 자주 가고 있는 김포의 여울지 숲속 캠핑장이란 곳인데, 거기 젊으신 사장님들이 아침 일찍 일어나서 캠핑장 청소를 쑥 한번 하고 주기적으로 돌아다니면서 관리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화장실도 정말 깨끗하게 청소해 놓으세요. 심지어는 디퓨저까지 화장실에 방치를 해놓고 있는데, 그런 세세한 디테일이 요즘 젊은 캠퍼들한테는 되게 크게 다가오거든요. 식당에 가서도 마찬가지예요. 화장실에 들어오면 아, 여기 관리 안 되는구나, 그렇게 이미지가 다가오거든요. 그 외에 제가 캠핑장 고르는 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생각을 해보면 여름에는 가끔 제가 사진을 보면 아, 여름 캠핑 정말 힘들어요, 더워요 하고 사진 올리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 보면은 진짜 <laughs> 존경스럽게도 나무 그늘 하나도 없는 곳에 타프만 쳐놓고 거기서 캠핑을 하시더라고요. 심지어 바닥은 파쇄석이에요. 이렇게 더운 7, 8월에는 암만 타프가 있어도 소용이 없어요. 무조건 나무 그늘 밑을 찾으세요. 타프를 치시더라도 나무 그늘 밑에 치시고 그늘이 전혀 없는 캠핑장은 가지 마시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은 한낮 동안 파쇄석이 달궈질 거잖아요. 돌입니다. 그러면은 그 돌에서 지열이 엄청 올라와요. 그러면 타프를 치면 그 열이 위로 올라가면서 갇히겠죠. 그러면은 그 안에서 쪄 죽는 거예요. 근데 나무 그늘 밑에 있는 파쇄석은 열을 먹지 않았겠죠. 바닥도 어느 정도 시원하고 나무 그늘만큼 시원한 그늘은 없습니다. 나무 그늘이 우거진 캠핑장에서는 여름에도 캠핑할 만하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무쪼록 더위 조심하시고요. 이제 무더위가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라고 하니까 다음에는 제가 여름 캠핑을 어떻게 준비하는지, 여름 캠핑을 위해서 준비한 제품들, 여름 캠핑 세팅 어떻게 하는지 그 정도를 한번 준비해서 영상을 촬영해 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러면 인스타 하신 분들 계시면요, 여기에 제 인스타그램 아이디 보이시죠? 인스타 팔로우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크리스였습니다. Adiós.
크리스 취미생활.